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오늘 라니는 음, 합식을 위해서 다이, 다육이 쇼핑을 좀 왔어요. 어, 매의 눈으로 다육이를, 어떤 다육이를 라니는 고르는지 여러분 함께 저랑 쇼핑을 좀 해볼까요? 어, 요 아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합식하기에 요 아이도 괜찮고, 여러 아이를 같이 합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수형을 좀 여러 가지로 고려, 고려를 좀 해보게 되죠. 음, 그냥 단독으로 심기에는 요런 아이가 괜찮거든요, 사실. 요렇게. 그런데 옹기종기 다 모여서 합식을 하려다 보니까는 요렇게 된 아이보다 어, 제가 볼 때 요 아이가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아이, 요거, 요거, 요 아이 찜, 요 아이 찜, <laughs> 요 아이 데려가고요. 그리고 요 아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요 아이도 찜 데려가고요. 음, 또 볼까요? 또 어디 있나? 다른 데도 또 있나 볼까요? 잠시만요. 어, 요렇게 이미 수형이 잡혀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 아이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그쵸? 요 아이 합식을 위해서 작은 아이들을 이렇게 여러, 여러 아이들을 가져가서 합식을 해보고 싶거든요. 저도 이렇게 잡혀있는 아이들보다 요런 아이들은 그냥 가져가서 옮겨 심기만 하면 사실 되거든요. 요렇게. 음, 그래서 고민이네요. 요 아이는 이제 수형이 너무 예쁘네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은 그냥 가져다가 심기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합식을 하다 보니까 좀 작은 아이를 골라볼게요. 음, 요 아이도 괜찮고, 요런 거는 수형이 이미 잡혀 있어서 되게 예쁘죠. 근데 여기 있는 요 아이도 합식하기엔 괜찮은 것 같은데 살짝 흉터가 있네요. 패스, 패스. 여기 살짝 흉터가 있어요. 여기 패스. 다시 돌아왔어요. 요쪽으로. 어, 요 아이 괜찮겠어요. 어, 색감도 예쁘고 요 아이, 요 아이 괜찮아 보이죠? 요 아이 괜찮아 보이죠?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긴 한데 매의 눈으로 꼼꼼하게 확인을. 요것도 괜찮네. 머리가 조금 크네요. 요, 요 아이도 둘 중에 요거하고 요거 둘 중에서 하나를 제가 골라 가겠습니다. 에코. 음, 머리가 조금 큰 아이로 할까? 짠짠한 아이로 할까? 요 세 개짜리 요 아이도 괜찮은데? 세 개짜리도 괜찮고 요 두 개짜리도 괜찮고, 음, 저 요, 요 세 개짜리로 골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많은 걸로. 아, 그런데 여기 중간에 이렇게 됐네요. 요 중간중간에 왜 가운데가 그렇게 됐을까? 그렇게 되면 꼼꼼하게 좀 살펴봐야 된답니다. 무조건 가져가지 마시고. 제가 처음에 봤던 골랐던 아이, 요 아이가 괜찮나? 요 아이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네요. 꼼꼼하게 봐야 되겠어. 처음에 골랐던 요 아이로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그렇게 해서 오늘은 라니가 이렇게 하나, 둘, 세 포트를 이렇게 데려가서 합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어, 농장에 아까 어, 합식할 아이들 쇼핑하러 저랑 같이 함께 갔었죠. 오늘은 어, 이렇게 제가 쇼핑한 아이들 세, 세 포트를 제가 데려왔어요. 요 아이 제가 예전부터 합식해서 키우고 싶었던 미니마, 미니마 종류 중에서 화이트 미니마예요. 요렇게 너무나 짱짱하니 예쁘죠? 이제 조만간 물도 예쁘게 들을 것 같아요. 요 아이를 제가 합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시 후에 흙 정리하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요 화분에다가, 이거 예전에 제가 만든 화분이거든요. 요 화분에다가, 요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어, 요 화이트 미니마를 합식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요거를 밑에 뿌리를 다 털어냈어요. 이렇게 엄청 많이 털어냈죠? 이렇게 다 털어냈어요. 왜냐면 여기가 요만큼이 하엽이었어요. 그래서 하엽을 다 떼어내고 이렇게 아예 뿌리를 다 정리를 했어요. 혹시라도 뿌리에 남아있는 혹시라도 벌레들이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다 정리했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화이트 미니마 준비했고요. 또 화분 이렇게 준비했어요. 자, 이제부터 분갈이를 할게요.
밑에 이렇게 깔만 깔고 마사를 넣고요. 조금 무거울까봐 밑에 펄라이트를 좀 섞어야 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펄라이트를 많이 섞은, 일단 이렇게 펄라이트만 넣는 것보다 조금 많이 섞어서 마사 위주로 많이 섞어서 일단 이렇게 넣고요. 펄라이트를 많이 섞었어요. 일부러 여기에는 이렇게 많이 넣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을 요리조리 안착을 시키면서, 뿌리가 진짜 튼실튼실하네요. 뿌리가 어쩜 이렇게 튼실튼실한지. 아, 제가 이 코감기 때문에 아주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왜 이렇게 비염기가 있는 건지 아니면 뭐야 미세먼지가 심했어서 그랬는지. 일단 이렇게 넣고요. 음, 잠깐만요. 일단 넣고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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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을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넣을까? 이렇게 넣을까? 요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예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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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예쁘겠죠? 이렇게 이렇게 안착을 좀 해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합식을 하는 거는 조금 까탈스럽죠? 합식을 하는 건 역시 음, 고수님들이나 하는 건 것 같아요. <laughs> 저처럼 맨날 조그만한 것만 심어보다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심어보는 거는 조금 많이 서툴러요. 그죠? 많이 어려워요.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 자리만 잡고 있다가 더 마사를 넣도록 할게요.
요 화이트 미니마가 물이 드니깐요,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완전 정말 어, 너무 예쁜 거예요. 그, 그 매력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요 아이를 이렇게 키우려고 준비를 했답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흙을, 나머지 배양토를 채워 넣도록 할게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서 밀어서 그 다음에 이제 마사로 마사로 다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분갈이를 제가 완성을 했고요. 아, 이렇게 조금씩 돌을 조금 받쳐줬어요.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박공기처럼 모아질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받쳤답니다. <laughs> 그리고 어, 뿌리 활착을 위해서 간단하게 살짝만, 그리고 더러워졌으니까 물 스프레이 좀 해줄게요. 이 아이가 이제 달달 구워져서 빨갛게 이제 이렇게 달궈질 거예요. 어떤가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물레 대신 수동으로 돌려지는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분갈이를 완성하였습니다. 와, 요 합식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냥 나름 저는 그냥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앞이네. <laughs> 자, 이렇게 분갈이를 하였습니다. 물광발 보실까요? <laughs> 요렇게 완성한 아이 마지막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너무 귀엽고 예쁘죠? 달달 구워진 아이 이제 빨갛게 물들어 갈, 음, 그런, 어, 일만 남았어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갈 미니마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되게 조용조용하겠지요? 어, 새벽 시간이라서. <laughs> 여러분들 오늘 또 좋은 주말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